자, 첫 번째 문제인데, 어, 지금 보면요. 각각이 여기가 백칠십 그램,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게 삼백이십 그램, 여기가 백구십 그램, 이것도 삼백이십 그램, 그죠? 자, 여기 봐요. 여기 에이씨가 있어요. 에이씨. 음. 에이씨가 있고, 여기도 에이씨가 있죠. 에이씨. 그러니까 삼백이십에서 백칠십을 빼버리면 백오십 그램이 되는데, 이 에이씨를 뺀 에이비, A하고 B를 더한 게 백오십 그램이라는 얘기고, 여기에서도 에이비가 백오십 그램이니까 백구십에서 백오십 그램을 뺀 이 사십 그램이 바로 D 네 개를 더한 것 같아요. 이게 네 배의 D. 그럼 사로 약분해버리면 D의 값이 십 그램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됐나요, 여기까지? 자, D가 십 그램이니까 여기서 어, 삼백이십에서 D 하나를 빼버리면 A 한 개와 세 개의 C가 남고, 삼백이십에서 십을 빼니까 삼백십, 요 놈의 값이 삼백십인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기서 A 더하기 C가 백칠십인 걸 알고 있으니까 이걸 이제 연립방식 풀듯이 빼버리면 이 C가 삼백십에서 백칠십을 빼니까 어, 백사십, 약분해버리니까 C의 값이 칠십, C가 칠십이니까 A의 값이 백, D의 값은 십이죠. 이렇게 해서 A, D, C 다 구했고, 이제 B만 남았네. A가 백이었으니까 B의 값은 오십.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문제는 처리를 하면 돼요. 자, 다시 정리해보면 여기에서 얘를 빼가지고 에이비를 구하자 이거죠. 에이비를 또 여기서 빼가지고 D를 구하자 이거죠. D를 구했으면 여기서 A하고 C 세 개 더한 게 C 얼마인지 알 수 있고, 얘하고 얘를 이용해서 A 값과 C의 값을 구하자 이거죠. A 값과 C의 값을 구했으면 여기서 B의 값도 구할 수가 있겠죠. 좋아요. 자, 먼저 주어져 있는 예시를 잘 봐요. 칠분의 일은 영 점 일사이팔오칠. 자, 일, 사, 이, 팔, 오, 칠이고, 자, 칠분의 이는 이팔오칠일사, 이팔오칠일사인데, 잘 봐요. 이팔오칠, 여기도 이팔오칠, 십사가 그 다음 뒤로 가죠. 그 다음에 칠분의 삼은 영 점 사이팔오칠일인데, 자, 여기 보면은 사이팔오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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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남아있던 일이 뒤에 붙는 거예요, 지금. 그냥 순서가 항상 같다는 거죠, 이게. 시작하는 게 사면은 사부터 시작해서 사, 이, 팔, 오, 칠 나오고, 뒤에 앞에 있던 일이 이제 뒤로 나오는 거고, 그 다음 칠분의 사 같은 경우는 영 점 오칠일사이사인데, 자, 오칠 나왔죠. 오칠. 오칠 여기 나왔어요. 오칠이. 그러면은 바로 앞에 있는 일부터 일사이사, 일사이사. 응? 아, 여기 오타네. 여기가 오칠일사이사가 아니라 이팔이에요. 음, 팔. 그래서 오칠이 나오고 뒤에 일사이팔, 일사이팔 그대로 나오고요. 또 칠분의 오는 영 점 칠일사이팔오인데, 자, 봐요. 칠부터 시작하죠. 여기 보면은 칠 먼저 여기 들어오고, 그 다음 다시 앞으로 가서 일사이팔이 뒤에 오는 거예요. 일사일팔오가 이런 순서대로 들어온다 이거예요. 지금. 일단 다시 봐봐요. 자, 일사이팔오칠, 일사이팔오칠, 이부터 시작하면 이팔오칠일사, 팔부터 시작하면 팔오칠일사이, 오부터 시작하면 오칠일사이팔, 그 다음에 뭐 사부터 시작하면 사부터 시작하면 사이팔오칠일 이런 식으로 사부터 시작하면 여기 쫙 쓰고 맨 앞에 있는 게 맨 뒤에 쓰고, 이부터 시작하면 이팔오칠 쓰고 일사를 맨 뒤에 쓰고, 이렇게. 자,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자, 그러면은 이걸 이용해서 일 나누기 십구. 자, 일 나누기 십구를 실제로 해보면 영 점 영오이삼, 어, 어디서부터 시작해? 어, 엄청나게 길죠? 엄청나게 길어요. 오이육삼일오칠팔구사칠삼육팔사 이일공, 또 봐봐요. 공오이육삼일칠, 그러니까 봐봐요. 공오이육삼일오칠 팔구사칠 삼육팔사 이일까지가 지금 순환 마디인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런데 어, 이렇게 지금 공학용 계산기면은 끝까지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실제로는 이제 뭐 이렇게 열 개밖에 안 나오는 이런 계산기에서는 이 끝까지 안 나온 거예요, 지금. 끝까지 안 나온 거야. 끝까지 안 나온 거예요, 지금. 여기가. 그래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을 이용해서 끝까지 한번 순환마디를 찾아보자 이거죠. 자, 어, 일 나누기 십구는 영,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나누기 십구는 일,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자, 다시 써볼게요. 오, 이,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였고요. 이 나누기 십구는 일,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인데, 자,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같은 거 있죠? 근데 지금 일이 추가됐죠. 일이. 일이.
지금 맨 마지막에 일이 더 추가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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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맨 마지막에 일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한 칸 당겨지면서 한 칸 당겨지면서 맨 뒤에 있던 일이 맨 앞으로 온 거예요. 그 다음에 삼으로 삼을 십구로 나누면 일, 오, 칠, 팔, 구, 사, 칠, 삼, 육, 팔이죠. 자, 일, 오, 칠, 팔, 구, 일, 오, 칠, 팔, 구. 그 다음에 사, 칠, 삼, 육, 팔. 사, 칠, 삼, 육, 팔이 지금 추가됐어요. 그러니까 칠, 팔, 구 다음에는 사실은 사, 칠, 삼, 육, 팔이 더 있었던 거야. 칠, 팔, 구 다음에 사, 칠, 삼, 육, 팔이 더 있었던 거예요. 사, 칠, 삼, 육, 팔이. 그 다음에 사 나누기 십구는 이, 일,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이죠. 그럼 이것도 공, 오, 이, 육, 삼, 일, 오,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까지 그대로 나오고 이, 일이 나왔네. 이, 일이. 아까 한 칸 뒤로 갔을 때는 일이 나왔는데 두 칸 뒤로 가니까 이, 일이 나왔죠. 맨 뒤가 이, 일, 이, 일로 끝나는 거야. 맨 뒤가 이, 일로. 맨 뒤가 이, 일로 끝나고 어, 영 점 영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이 구 다음에는 사 칠 삼 육 팔이 더 들어오고 사 칠 삼 육 팔, 그 다음 사 칠 삼 육 팔 뒤에 또 뭐가 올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맨 끝은 지금 이, 일로 끝나요. 이, 일로. 자, 그 다음에 오 나누기 십구를 해주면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사, 칠인데 영 점 여기도 자, 뭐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구, 사, 칠이 들어가죠. 구, 사, 칠. 그럼 이 구사칠은 어디 있는 놈이냐? 여기 있는 놈이야. 여기 있는 놈. 뭐야? 이, 육, 삼, 일, 오, 칠, 팔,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그 다음에 여기 구사칠. 어, 구사칠. 그쵸? 그대로 나오죠? 그 다음에 육을 십구로 나누면 삼, 일, 오, 칠, 팔, 구, 사, 칠, 삼, 육인데 여기 삼, 일, 오, 칠, 팔, 구, 자, 삼, 일, 오, 칠, 팔, 구, 삼, 일, 오, 칠, 팔, 구 나오고 사, 칠, 삼, 육, 삼, 일, 오, 칠, 팔, 구 나오고 사, 칠, 삼, 육. 어, 그대로 나오죠. 사, 칠, 삼, 육, 사, 칠, 삼, 육. 팔이죠. 그 다음 칠 나누기 십구는 삼, 육, 팔, 사, 이, 일, 공, 오, 이, 육. 자, 공, 오, 이, 육, 공, 오, 이, 육 나오고 그 다음에 삼 육 팔 사 이 일인데 이 일이 맨 마지막이라고 했죠. 이 일이 맨 마지막. 그럼 그 앞에 또 뭐가 있는 거예요 지금? 삼육팔사가 되는 거예요. 삼육팔사. 어, 삼육팔 여기 있었죠? 그 다음 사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일인 거예요. 이렇게. 최종적으로 나오는 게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사, 칠, 삼, 육, 팔, 사, 이, 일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요게 이제 끝까지 구한 일 나누기 십구의 순환 마디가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지금 요거부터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어, 칠분의 일이나 칠분의 이나 칠분의 삼이나 칠분의 사나 칠분의 오, 칠분의 육 이런 애들은 다 이 일, 사, 이, 팔, 오, 칠만 가지고 계속 순환한다. 이게 순환. 일부터 시작 일, 사, 이, 팔, 오, 칠, 이부터 시작하면 이, 팔, 오, 칠, 그 다음에 일, 사, 사부터 시작하면은 사, 이, 팔, 오, 칠, 사, 이, 팔, 오, 칠, 일, 오부터 시작하면 오, 칠, 일, 사, 이, 팔, 오, 칠, 일, 사, 이, 팔, 팔이요. 자, 그 다음에 칠부터 시작하면은 칠, 일, 사, 이, 팔, 오, 칠, 일, 사, 이, 팔, 오. 그 다음에 팔부터 시작하면 팔, 오, 칠, 일, 사, 이. 자, 그런데 일 나누기 십구를 하는데 이 끝까지 안 나온 거예요, 지금. 끝까지 안 나온 거예요, 지금 이게. 끝까지 안 나온 뒤에 뭐가 나올지 몰라. 이 뒤에 뭐가 더 붙을지를 얘들을 가지고 유추를 하는 건데, 자, 칠팔구 있는 거 찾아보자. 칠팔구, 칠팔구 어디 있어요? 칠팔구, 칠팔구 여기 있죠. 칠팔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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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오칠팔구, 칠팔구 다시 뭐 뒤에서 뭐 있어? 사십칠 있죠? 사십칠. 아, 그러니까 더 사십칠이 더 있는 거야, 여기서. 사십칠이 더 있고. 자, 사십칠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삼십육도 더 있네, 삼십육. 일오칠팔구, 사칠, 삼육 이런 식으로. 아, 여기 더 있구나. 이런 것들을 요거 가지고 다 찾을 수 있다 이거죠. 자, 다시. 자, 지금 칠분의 일은 여기 끝까지 다 나왔어. 끝까지 다 나왔기 때문에 이런 것들 금방금방 찾을 수 있는데, 지금 일 나누기 십구는 끝까지 나온 게 아니라 라고 해서 뒤에 더 있는데 끊겨서 여기까지밖에 안 나온 거예요. 그 뒤에 뭐가 있을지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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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을 가지고 찾아보자 라고 하는 게 목표예요, 지금. 자, 일 나누기 십구는 영 점 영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가 되고, 자, 이 나누기 십구는 백오, 백오. 자, 공오, 공오 이육 삼 일 오 칠 팔. 그러니까 얘가 한 칸 뒤로 간 거야. 그럼 맨 끝에 있던 숫자, 맨 끝에 있던 숫자가 맨 앞으로 오겠죠, 한 칸. 맨 뒤에 있던 한 개의 숫자가 앞으로 온다고. 자, 여기서 봐봐요. 일 사 이 팔 오 칠, 사로 시작하면 사 이 팔 오 칠 일. 그쵸?
한 칸 당겨지면은 맨 뒤에 있던 숫자 칠이 앞으로 온다고. 이렇게 한 칸 뒤로 가면은 일사이팔오, 일사이팔오, 일사이팔오칠에서 일사이팔이 한 칸 뒤로 가면은 맨 뒤에 있던 칠이, 맨 뒤에 있던 칠이 맨 앞으로 오죠. 맨 뒤에 있던 칠이 맨 앞으로 오죠. 그러니까 이게 공오이육삼일오칠팔구였는데 공오가 공이 이제 한 칸 뒤로 갔어. 소수점 한 칸 뒤로 갔어. 뒤로. 그럼 여기 있던 일은 뭐냐? 맨 뒤에 있던 숫자예요. 맨 뒤에 있던 숫자. 맨 뒤에 있던 일이 앞으로 온 거예요. 그 다음에 삼 나누기 십구는 일오칠팔구 사칠삼육팔인데, 자, 일오칠팔구 나왔죠? 일오칠팔구 나왔죠? 자, 그 뒤에 사칠삼육팔. 자, 구 다음에 사칠삼육팔이 더 있는 거예요, 지금. 구 다음에 사칠삼육팔이 더 있는 거예요. 사칠삼육팔. 사칠삼육팔이 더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일공오이팔삼일오칠. 자, 공오이육삼일오칠. 자, 공오이육삼일오칠 하고 앞에 이일이 있죠? 맨 뒤에가 이일이었던 거예요. 맨 뒤에 있던 이일 두 개가 앞으로 땡겨온 거죠. 그러니까 여기 이일이었어, 이일. 그 다음에 이육삼일 오칠팔구사칠. 얘는 또 어디 있느냐? 어, 이육삼일오칠팔구, 이육삼일오칠팔구, 이육삼일오칠팔구. 그 다음에 뭐 있었어요? 사칠 있었죠? 어, 여기 사칠 있죠. 그래서 그 다음에 육 나누기 십구는 삼일오칠팔구, 삼일오칠팔구. 그 다음에 또 뭐 나와야 돼요? 사칠삼육팔. 자, 삼일오칠팔구 나오고 삼일오칠팔구 나오고 사칠삼육 나와야 되죠. 어, 사칠삼육 나왔죠. 자, 칠 나누기 십구, 삼육팔사이. 자, 공오이육 있죠? 공오이육. 공오이육이 맨 앞에 있었던 애인데 여기는 삼육팔사이. 자, 삼육, 삼육팔육 있죠? 삼육팔. 삼육팔육 있고, 그 다음에 사이일. 어, 이일 있죠? 그러니까 삼육팔과 일 사이에는 뭐밖에 없다? 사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사밖에 없는 거예요, 사밖에. 사칠삼육팔, 사 앞에는 뭐 있어요? 얘들 있죠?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공, 오, 이, 육, 삼, 육, 일, 오, 칠, 팔, 구, 사, 칠, 삼, 육, 팔, 사, 이, 일, 영 점. 요게 이제 일 나누기 십구다 이거죠. 자, 봐봐요. 사부터 시작하죠. 사, 이, 일부터 시작하죠. 사, 이, 일부터 시작하죠. 사, 이, 일 어디 있어요? 사, 이, 일. 사, 이, 일. 그 다음 뭐겠어요? 맨 앞으로 가야 되겠죠? 공, 오, 이, 육, 삼, 일, 오. 그렇죠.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자, 일부터 시작하면은, 일부터 시작하면은, 일부터 시작하는 거 어디 있어요? 일부터.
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일부터 일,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이렇게 일, 공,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이렇게 나오죠. 자, 일오칠팔구, 일오칠팔구 어디 있어? 일오칠팔구, 일오칠팔구 여기 있네. 일오칠팔구, 일오칠팔구, 사칠삼육팔, 사칠삼육팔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부터 시작해. 이 어디 있어? 이, 이일공, 이일공. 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네. 이일공, 오이육. 맞아. 이일공, 오이육 이런 식으로. 자, 찾을 수 있겠어요? 자, 잘 모르겠다. 한 번만 더 해보자. 두 번 해봤는데 여기까지 알겠다 싶으면 그만 딱 하고, 어, 잘 모르겠다. 한 번 더 해보자. 한 번 더. 마지막이죠. 마지막. 이제 마지막. 자, 다시 전제구는 뭐예요? 자, 이게 뭐예요? 일 나누기 십구를 하는데 끝까지 나왔다, 끝까지 안 나왔다, 끝까지 안 나온 거야 이게 지금. 응? 근데 우리 위에서 어, 이 순환마디가 계속 순환하면서 나온다는 거 알고 있어요. 일, 사, 이, 팔, 오, 칠, 이, 팔, 오, 칠, 일, 사. 이부터 시작하면은 이, 팔, 오, 칠 나오고 일, 사가 뒤로 가고, 자, 사, 이, 팔, 사, 이, 팔, 사, 이, 팔 들어가면은 사, 이, 팔, 오, 칠, 그 다음 일, 사, 사, 이, 팔, 오, 칠, 일, 사. 그쵸? 아, 사, 이, 팔, 오, 칠, 일, 사, 이, 팔, 오, 칠, 일. 그 다음 오, 칠, 일, 사, 팔, 오, 칠, 일, 사, 이, 팔이면은 오, 칠, 일, 사, 이, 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일 나누기 십구가 영 점 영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인데 이 나누기 십구에서 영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에서 일, 일이 더 추가됐죠 지금. 요게 어디 있는 놈이다? 맨 마지막에 있는 놈이다. 그 다음에 오칠팔구, 오칠팔구, 일오칠팔구, 일오칠팔구. 자, 일오칠팔구까지 나왔고 새롭게 추가되는 숫자가 구사칠삼육팔. 자, 영 점 영 오 이 육 삼 일 오 칠 팔 구 이 다음에 구사칠삼육팔이 더 추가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나왔죠? 구, 사, 아, 팔, 구까지 나오고 사칠삼육팔. 미안해요. 여기 구까지 했죠. 일오칠팔구, 일오칠팔구까지 나오고 더 사칠삼육팔이 더 추가돼. 사칠삼육팔. 자, 그 다음 사칠삼육팔 다음에 또 뭐가 있나? 어? 봐야 되겠죠. 사칠삼육팔 또 어딨어? 응, 삼육팔. 여기 있죠. 삼육팔. 삼육팔. 삼육팔 다음에는 사이일이 있네. 사이일. 사이일.
사이일, 그 다음에 처음부터 시작하죠. 공오이육. 그러니까 일이 맨 마지막에 있던 수야. 이 일이 마지막에 있던 게 여기 있네. 그래서 이렇게 사이일 다음에 공오이육, 공오이육 처음으로 다시 돌아오죠? 그러면 사이일이 여기가 일이 맨 마지막이었단 얘기야. 자, 삼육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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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일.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니까 요게 끝이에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알겠어요? 영 점 영이오. 이거 보고도 잘 모르겠으면 꼭 문자하고요. 그냥 순환하는데 뒤에 뭐가 있는지 우리가 일 번부터 팔 번을 이용해서 이제 찾아 나가야 되는데, 어, 일 번에서 이제 영 점 영이육 삼일 오칠 팔구 여기까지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사칠삼육팔이 들어간다는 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은 삼 번, 삼 번을 이용해서 삼 번을 보면 어, 영 점 영오이육 삼일 오칠 팔구 뒤에 사칠삼육팔이 더 붙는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사칠삼육팔이 더 있으니까. 그 다음에 칠 번을 보면, 칠 번을 보면 삼육팔 뒤에 사이일이, 삼육팔 뒤에 사이일이 붙는다는 걸 알 수 있어. 그 다음 사이일 다음에 다시 공오이육이니까 얘가 끝자리야. 얘가 마지막이야. 그래서 수가 영 점 영오이육 삼일 오칠 팔구 사칠삼육팔 사이일, 요게 이제 최종적인 답이 되는 거죠. 알겠죠? 이걸 꼭 써주세요. 삼 번을 보면은 요거 뒤에 사칠삼육팔, 삼 번을 보면 영 점 영오이육 삼일 오칠 팔구 뒤에 사칠삼육팔이 붙는다는 걸 알 수 있고, 칠 번을 보면 사칠삼육팔 뒤에 사이일이 붙고 이 사이일이 마지막 끝번호다. 왜? 사이일 다음에 바로 처음 게 들어오니까, 처음 게 나오니까 사이일이 맨 마지막에 있는 숫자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다 라고 하는 걸 꼭 써주고, 논술형이니까 이렇게 해서 답을 써주면 돼요.